당정협의에서는 주택에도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을 도입하는 방안이 논의됐습니다. 이렇게 되면 현재 기본 이 년인 전월세 계약 기간이 최대 사 년으로 늘어날 수 있는데 벌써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국토부도 이걸 몰랐다고 하네요. 보도에 이동화 기자입니다.
더불어민주당과 법무부는 주택도 상가와 마찬가지로 임대차 계약 갱신 청구권을 도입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. 이렇게 되면 현재 이 년인 계약 기간이 끝나고 세입자가 원할 경우 한 번 더 임대할 수 있어 최대 사 년까지 늘어나게 됩니다.
주택 임대차에서 상대적으로 약자의 위치에 있는 임차인에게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도록 하고.
현재 민주당이 검토 중인 방안에는 전월세 상한제 내용도 담고 있어 논란이 예상됩니다. 예를 들면 임차인이 계약 갱신 청구권을 행사했을 때 갱신 계약의 전세금 인상률을 최대 오 퍼센트 이하로 한다는 겁니다. 부동산 업계에서는 집주인들이 제도 시행 전 임대료를 미리 올리면서 단기적으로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했습니다.
임대인의 입장에서 한 번에 이제 임대료를 선반영해서 임대주택이 부족한 지역에서 가격을 올리겠다, 뭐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면 그게 기간만 연장될 뿐이지 임차인의 보호라든지 이런 효과가 떨어질 수 있다는.
주거 정책을 담당하는 국토교통부와 논의를 거쳐야 하겠지만 전월세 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. MBN 뉴스 이동화입니다.